뭐 알아서 잘 해라. 가자. 이게 뭔데 이게 방정 맞아? 뭐 이게 방정 맞아? 이거 걸레인가? 탄피? 오! 오! 피만 닦으면 돼요? 이거 안 닦아도 돼? 더 들어, 더 더러워지는 것 같은데? 어? 잠깐! 내가, 아, 이게, 이게 깨끗한 거, 뭐, 이거, 이게 세제 같은 건가? 내가 더 더럽히는 건가? 이거, 이거, 이거? 아니지, 세제가, 비누 같은 거지, 비누. 이상한데, 분위기가 안 좋아지는 것 같은데, 이거? 어, 여기다. 물이다. 됐다, 됐다, 됐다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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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자, 쫙쫙 닦아, 쫙쫙 닦아. 나 안 해. 나 안 해, 안 해. 이거 아니야. 이거 나랑 안 맞는 것 같아. 좋아. 이제부터 열심히 청소합니다. 이쪽 넌 다, 다 했어. 완벽하네. 아, 또 뭐가 있네? 뭐야, 발자국. 이거 다 뭐야, 이건 또. 아유, 진짜 사람들. 됐고. 뭐 할 때마다 정말, 할 때마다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그치, 그치, 된다. 통딱! 이유 없이 울 것만 같아. 어? 뭘 깨끗해졌어. 오! 청소에 보람이 느껴진다. 이래서, 이래서 인기 많은 거구나. 알 것만 같아. 아, 마음에 든다, 마음에 든다, 마음에 든다, 마음에 든다. 야, 이제 잘한다. 괜찮아. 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.
자, 오늘도 쭉쭉 해보겠습니다. 네, 사장님, 사장님, 네, 저 열심히 하고 있고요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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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입니다. 네, 말씀하세요, 말씀하세요. 아이, 잘하고 있어요. 걱정하지 마세요. 네, 그럼요. 아유, 땡땡이 안 비우고 있죠, 그럼요. 아이, 완전 잘하고 있죠. 네네네네. 네, 아이, 아이, 그럼요. 자, 저분들부터 잘 어떻게 해볼게요. 잘하지 않는 것 같다. 무슨 말씀이시죠, 이게? 그거예요. 그 왜 있잖아요. 중국집에서 배달 들어갔어요 하면은, 네, 출발했어요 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. 이제는 완벽하다. 와, 이제는 어디 내가도 부끄럽지 않은 말레이시아 청소 알바 중인 고양이 됐네요. 여기다가 담아요. 자, 고객님. 고객님 좀 옮겨 담을게요. 자, 고객님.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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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내릴게요. 됐고. 아, 고객님이, 고객님이 너무 분리를 하셔가지고 그래요. 아이고, 저런. 응. 됐고. 아이, 고객님 때문에. 어? 또 뭐 있나? 아, 고객님, 활 놓고 가셨어요. 아유, 아우, 더러워진 거 봐, 여기, 고객님. 아우, 정말. 진짜 이 고객님, 이 고객님하고는 정말 같이 하기 너무 힘들다. 여기다가 한 팩 다 채워요. 두 개. 자, 우리 집사들한테 애인이 생긴다, 안 생긴다, 생긴다, 안 생긴다, 생긴다, 안 생긴다, 생긴다, 안 생긴다. 응. 어, 어메. 아, 싫다, 싫어. 아, 싫어, 진짜 싫어, 진짜 싫어. 언제 끝나, 언제 끝나. 와, 진짜 내가 해본 게임 중에서 손꼽히는 고통 게임이야. 야, 이런 류의 고통이 있구나 싶어요. 야! 공개 말고 청소해요? 와, 배를 소각장에? 에? 배를 여기다 놓는 거라며? 배를 여기다 놓는 거 아니에요? 아, 배를 버렸다고? 진짜로? 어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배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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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배를! 너 말고! 배를! 배럴아! 배럴아! 김배럴! 김배럴! 미안해. 김배럴! 내가 무슨 짓을! 아? 김배럴! 이번 청소가 끝나면 집에 가서 결혼을 하겠다고 나한테 그렇게 얘기하면서 약혼녀의 사진이 들어가 있는 목걸이를 나한테 맡겼던 김배럴! <laughs> 미안해, 김배럴. 안녕, 잘가. 그는 좋은 배럴이었습니다. 자, 됐죠? 어, 뭐 되지? Make your choice to exit. I wish I could do more for my... 아, 두 번째 거다. 난 proud다. Fired? Fired? 나 해고됐어? 왜? 오케이. 퍼포먼스 육십팔 퍼센트. 저 정도면 잘한 거 아닌가? 반올림하면 백 퍼센트인데. 타임 두 시간. 팀 한 명. 아니, 한 명이 육십팔 퍼센트 했으면 장난 아닌 거 아니야? 원래 한 명은 한 예를 들어 한 다섯 명이 한다 그러면 이십 퍼센트만 하면 되는 거잖아. 혼자서 육십팔 퍼센트 했으면은 나 심지어 나 고양인데 고양이를 잘라? 와, 못해 먹겠네. 와, 진짜 어이가 없다.